안녕하세요, 아소연입니다. 오늘은 빅더토이 피규어를 리뷰해보려 합니다. 개봉을 하기 전에 제가 찾아온 정보를 알려드리고 그 다음 열어보겠습니다. 이 빅더토이는 창의적 콘텐츠를 생산하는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 스튜디오 빅의 캐릭터 빅의 피규어 시티 카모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시티 카모 시리즈는 세계적인 도시의 고유한 색과 모양의 영감을 받아 만든 카모플라주 패턴을 적용한 시리즈인데요. 이번 피규어는 서울 도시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색은 한강과 푸른 하늘, 모양은 서울시의 구역 외곽 라인에서 형태를 얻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오픈해 볼 건데요. 먼저 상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음, 여기에 글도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깥의 제품이 어떻게 보일지, 그리고 이제 열어봐야겠죠. 약간 군복 느낌이 나요. <gasps> 안에 어떻게 들었을지 너무 궁금해요. <gasps> 어머, 왜 이렇게 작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약간 색이 보이는 것보다 조금 더 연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럴 것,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겹쳐서 놓여 있네요. 비닐봉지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오, 얼굴이 없어서 약간 섬뜩해 보이네요. 우와. 음, 많고 되게 귀여운 것 같네요. 이게 팔도 들 수 있어. 이렇게 귀엽지? 약간 레고처럼 생겼어요. 그, 어, 잠깐만. 어, 뽑히네. 어, 이게 원래 뽑히는 건가? 잠깐만, 원래 뽑히는 건가, 이게? 제가 이렇게 잘 뽑히고 여기 썰 카모라고 적혀있는 거 보면 뽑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왜 여긴 안 뜯기지?
여기에 당당하게 서울이라고 이렇게 딱 적혀 있으니까 뭔가 되게 잘 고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뭔지도 모르고 샀는데. 혹시 그리고 여기에 서울 외곽이 보이시나요? 저 지금 서울 외곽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느낌이 굉장히 뭐랄까 부들거리면서도 반들반들하다고 해야 되나? 딱딱한데 부드러운 그런 느낌 아시죠? 빅더토이 서울시티 카모였습니다.